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기나긴 여정의 이천십구 년 키움 히어로즈의 홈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야, 저는 어, 오늘 그냥 뭐 이정후 선수 은퇴 경기인 줄 알았어요. 야, 마지막에 뭐 거의 뭐 이 각은 은퇴 경기 각이더라고. 근데 제가 오늘의 경기를 보면서 와, 나 또 건방 떨었잖아. <laughs> 이번 시즌 첫 어, 개막전을 한화랑 같이 했잖아요. 한화랑 할 때 내가 한화 스미스 부상당하자마자 와, 한화 올 시즌 또 조졌네. 일선발 첫 경기부터 아파서 어떻게 해? 막 이렇게 건방 떨다가 한화한테 우리가 두들겨 맞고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해야 될 상황이 아니구나를 깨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홈 경기 마지막 경기라고 내가 어, 삼성 새로운 단장 온다는데 와, 삼성 경기를 어떡하냐 진짜. 어? 내년 보이지가 않는다 이렇게 걱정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야, 나 팔, 팔 회, 팔 회 우리 경기력 보고 나 동점 되는 거 보고 야, 진짜 난 이렇게 어? 올책인 척 기억을 못 하는구나. 응? 야, 바로 그냥 우리의, 우리의 그 동점 경기력을 보고 어, 진짜 내 눈 어떡하냐 진짜. <laughs> 이렇게 어? 누가 누굴 지금 걱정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걸 깨달아버린 오늘의 경기. 야, 그래도 임지열이 <laughs> 투런을 날려줘가지고 어, 멋지게 승리로 마지막 경기는 마무리되는 분위기였는데, 야, 나 진짜 오늘 나 거의 뭐 느낌은 이정후 선수 은퇴 및 뭐랄까 오늘이 뭐 나 진짜 오늘 뭔 날인 줄 알았습니다. 아, 분위기는 정말 후끈 달아올랐어요. 어, 꼴찌도 정말 힘드네요. 저희가 지금 어, 큰일 났습니다. 한화가 우리를 제끼고 지금 십 위를 달성했습니다. <laughs> 오늘, 오늘의 승리로 한화가 십 위를 달성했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지금 방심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방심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야, 진짜 이정후 선수, 음, 마지막에, 어, 마지막 타석, 하, 끈질기게 정말 해가지고 그래도 안타는 안 됐지만은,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은 아마 고척에서 마지막 뭐랄까 뒤풀이가 한참일 것 같은데, 또 뒤풀이 홈 경기를 못 보신 분들은, 어, 그 이 사이버상이라도 이 중꺽마왕, 어, 중꺽마왕에게는 이천이십삼 년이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오늘은 오늘 한 해의 키움 경기를 돌아보면서 한 해를, 한 해 시즌을 마무리하는 경기를, 아, 방송을 하겠습니다. 야, 어, 정말 저에게는 이번 시즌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힘들었죠. 우리 왜 그러냐면 이번 시즌만큼 우리에게 어? 뭐랄까 기대를 품고 비행기를 띄워놓은 시즌이 없었습니다. 어떤 시즌도 이렇게 사람을 희망을 품고 이번 시즌이 오기를 기다리게 한 어, 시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작년에 어, 코리, 한국 시리즈까지 가가지고 어? 그렇게 막 어? 마지막 어, 불꽃, 진짜 불꽃을 태우고, 이번에 작년에 또 이정후 선수가 엠브이피에 안우진 선수가 또 골든글러브 막 그냥 미쳐 날뛰니까 어, 미쳐 날뛰는 분위기니까, 야 이번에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진짜 이정후 어, 타자 최고, 투수 최고 한번 어? 버무려가지고 약한 포지션은 좀 그거를 하고 좀 보강도 하고 돈도 쓰고 막 어? 이용종 뭐, 뭐 코스염 영입하면서 한번 해보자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야 정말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만큼 우리의 엉덩이를 들썩들썩하게 한 시즌도 없다 이거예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기대가 컸는데 시즌이 시작하고부터 웬걸 어, 한화한테 엄청 절어버려. 절어버리면서 어, 첫 경기부터 내 말문을 막히게 하더라고. <laughs> 어, 이, 이, 이번 시즌부터 갑자기 어, 첫 경기부터 갑자기 내 말문을 막아버려 애들이. 물론 첫 경기는 그래도 승리로 가져갔는데 첫 경기부터 그 느낌이 쎄하더니만 갑자기 어, 갑자기 타석 타자들이 이정후를 필두로 그냥 갑자기 막 고구마를 막 그냥 열 개씩 먹고 나오는 거예요. 도저히 경기가 풀리질 않아. <laughs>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도저히 이거 이 타선으로는 답이 안 나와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정후도 정신 못 차리고 이거 뭐야, 작년 결승은 어떻게 갔지? 이런 상황에서 어, 이런 상황에서 정말 정말 힘든 시작을 했는데 그 시작을 아이고 아이고 그 시작을 아이고 아이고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죄송합니다. 어, 그 시작쯤에 제가 또 제가 했던 저 오늘은 제가 제가 한 영상, 어, 제가 털, 털었던 그 얘기들 얘기들을 좀 중점적으로다가 어, 이거 뭐랄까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삼 시즌 키움 경기를 돌아보면서 내 중꺽마왕의 어, 채널의 영상을 한번 돌아보고 반성을 하는 시간, 어, 그런 시간도 함께 가져보는 거예요. 이 아무튼 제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아, 정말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저의 다 피땀 눈물 아닙니까? 아무튼 그때 당시에 이제 어, 이 참 그때 당시에 이제 이정후, 이원석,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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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움 이십삼 년 시즌의 역사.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때 막 딱 우리의 기대, 어? 이제는 딱 부자가 된 키움 히어로즈, 어? 정찬헌을 마지막에 딱 영입을 하면서 뭔가 어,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될 것 같았는데 시즌 시작부터 그냥 어, 송성문의 주먹질로 그냥 또각 부러지면서 어, 이거 뭐 하는 건가 싶더니 갑자기 이정후가 육 화를 치고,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 이정후 선수의 바지를, 어, 바지를 지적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이정후 선수가 이렇게 절 거라고 생각 못했을 때, 어? 이 중꺼기가 이정후 선수의 문제점을 파헤치는 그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키움이 패배를 했습니다. 오 연패를 했는데 타격 부진의 이유를 찾았다.
음.
오 연패를 했는데 오늘 경기를 쭉 보면서 제가 든 생각은 뭐냐면은 이정후가 정말 큰일이 났다. 이거 완전 타격의 메커니즘이 잃어버린 느낌이에요. 오늘 이정후 오 타석 무안타 땅볼 뜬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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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볼. 이 경기를 보면서 제가 이정후의 타격 폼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온 결론이 뭐냐? 이정후 선수의 타격 부진의 이유를 찾았어요, 제가. 그 타격의 부진의 이유는 하체에 있더라고. 그 하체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 뭐냐면은 바지 사이즈가 안 맞아. 예? 바지가 존나 끼더라고. 어? 이거 문제가 심각하단 말이에요. 자, 아, 이거 개소리라고 듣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이정후가, 자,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타격 폼을 보세요. 이 타격 폼을 보면은, 자, 첫 번째 특징점은 그 배트를 쥔 손의 위치, 이 탑의 위치가 점점 내려가고, 두 번째로 달라지는 거는 다리가 점점 벌어진다는 거. 게다가 이십삼 년 올 시즌은 그 메이저리그를 겨냥하면서 타구, 빠른 타구 속도, 아니, 빠른 그 구속에 대응하기 위해 가지고 그 배트에 쥔 손의 위치를 더 낮췄단 말이에요. 그 말인즉슨 뭐냐? 탑의 위치에서 sweet spot까지 배트를 휘두르는 거리가 짧아졌다는 거예요. 그럼 뭐냐? 회전이 그만큼 더 빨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다리 보폭도 늘리고 회전도 더 빨라져야 되는데 이 다리가, 바지가 끼니까 이게 회전이 돌아가겠냐고. 응? 그러니까 회전이 늦어지니까 하체가 늦게 따라오고 구속을 못 따라가니까 상체가 먼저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예? 내 말이 틀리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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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들어보세요. 자, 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그 이정후의 타격 폼을 이 사진을 보면은 이정후의
하, 이런 뭐랄까 촌철살인처럼 느껴지는 이 바지 사이즈에 대한 어, 지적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 그 다음 경기인가? 그, 그 다음 경기인가에 바로 바지를 갈아입고 나오는 이정후 선수. 어, 이정후 선수가 그 다음 경기부터 바지를 갈아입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보기 편하네. 바지를 갈아입고 다 죽었다. 어? 이제부터는 타율이 올라가겠구나. 어? 내 영상을 보고 이틀 있다가 바지를 갈아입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건 뭐야. 그때 당시 구독자 서른세 명, 뭐 서른아홉 명 뭐 이럴 때였는데, 음, 어, 그, 그때는 제가 조금 뭐랄까 아무도 안 들어줄 것 같아서 좀 배속을 올렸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바지를 또 갈아입고 나와서 조금 분위기를 살아났어. 어, 그때 당시 윤영철도 두들겨 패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조금 분위기가 살아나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어, 어, 장재영이가 나와가지고 초반부터 아, 이게 절기 시작하더라고. 장재영이가. 왜냐면 이번 시즌 시작할 때 장재영이 엄청나게 어, 장재영이 엄청나게 기대가 많이 됐었잖아요. 우리 이번, 이번 시즌에 또 기대가 됐던 게 뭡니까? 장재영이 질롱코리아 가가지고 또 뭔가 성장할 느낌. 음, 이게 일 번 안우진, 안우진, 이 번 그 뭐야, <laughs> 벌써, 벌써 이름도 까먹었네. 요키시, 삼 번 후라도, 후라도, 사 번, 사 번 뭐야, 누구지? 어, 누구였지? 이름까지 까먹었네. 어, 장재영, 뭐 오 번 정찬헌, 아, 최원태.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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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래, 그래. 제가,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laughs> 어, 잊어버렸어, 벌써. <laughs> 아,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씨에이치님, 아, 씨비님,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최원태. 이거 진짜 선발이, 아이고, 왜 이래. 원태. 그렇지 않습니까? 선발, 육 선발까지 정찬헌, 음, 정찬헌. 이거 정말 선발이 사람 가슴 웅장하게 하는 란이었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건 질 수가 없어. 어, 질 수가 없어. 선발, 투, 야구? 야구 선발 노름 아니야? 너네 우리보다 좋은 선발 있어? 했는데 장재영이, 어, 백육십을 던진다고 하는 장재영이 나오자마자, 아니 호주에서 그 좋았던 제구는 어디 가고 사람을 그냥, 그냥 죽일 듯이 막 그냥 폭투를 해버리니까 이때부터 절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장재영도 절고 이, 이정후도 바지를 갈아입었는데 이게 타율이 올라오질 않아. 요거 보시면은 삼진 땅볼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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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땅땅땅땅땅 막 이랬어. 막 땅볼 하고 막 삼진하고 난리를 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아, 이거 이정후, 이정후 뭐 선발이 암만 잘 던져도 소용이 없다. 어, 타자들이 못 치면은 이거 점수가 무조건 안 나는구나. 이거 선발을, 아니, 투수들 문제가 아니라 이 타자가 진짜 심각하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사, 어, 이정후 선수 이 컨택에 대한 어, 영상을 만들면서 어, 이때, 이때 한번 중국 채널이 어, 떡상을 한번 합니다. <laughs> 어, 이 지금까지 중에서도 영상 조회수 가장 많이 나온 이만 육천 조회수를 하면서 어, 이정후가 저의 영상을 또 한번 보면서 조금 살아난 느낌이 있었어. 근데 그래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정후가 힘들 때 웃는 게 인류다 막 하면서 막 하는데 안우진이 나와도 팀이 막 못 이기고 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이거 타격이 그때 당시에는 답이 안 나오는 타격이었어요. 왜냐? 그때 당시에 타자가 어땠냐면은 어, 송성문은 뼈 부러져 가지고 쉬고, 일 번에 뭐 이용규, 이 번 뭐 김태진, 삼 번, 삼 번 이정후, 사, 사 번 뭐 사 번이 누구였더라? 아무튼 사 번부터 답이 없어. 어, 이때부터 답이 없는 타자야. 그냥 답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 뭐 정말로, 아, 이때 러셀, 아, 이 사 번이 러셀을 했고 오 번 뭐 어, 이영종 뭐, 뭐 이런 식으로 막 갔었는데 정말로 답이 없었어요. 이 타격이 정말로 타, 진짜로 이 한 경기에 막 안타 네 개 치고 막 세 개 치고 진짜로 뭐 제 기억엔 두 개 친 날도 있을 거야. 정말로 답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원석이 트레이드를 돼서 옵니다. 어, 이때 당시 저는요, 어, 이 이원석 트레이드 당시 이 영상을 저는 내가, 내가 만들었는데 어, 좀 잘 만들었다. 어, 제가 만드는데도 음, 듣기만 해도 우울한 타선을 어, 이원석이 오면서 제가 당시에는 그때는 기대가 좀 엄청 크게 돼 흥분을 했었어. 왜냐? 이원석이 그때 당시 삼 할 육 푼을 쳤었습니다. 어, 삼성에 있을 때 삼 할 육 푼을 쳤었고, 여기서 김태진을 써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 <laughs> 상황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김태진까지 써가지고는 정말로 답이 안 나온 상황이었어. 왜냐면 게다가 송성문까지 없으니까 어, 일 번도 없고 삼 번도 없고, 그러니까 아, 일, 일 루도 없고 삼 루도 없으니까 이원석이 와가지고 우리 타석을 어, 벌써 다녀오셨어요? 우리 타석을 살려주겠구나 하면서 김태훈 어, 보내고 이원석 데려오는 거 굉장히 어, 의미가 크다 이러면서 제가 기대를 컸단 말이에요. 그 당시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밥 먹다가 깜짝 놀라 뉴스를 봤습니다. 키움의 김태훈과 삼성의 이원석 플러스 삼 라운드 지명권까지 트레이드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밥 먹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죠. 이건 누가 손해보는 장사일까? 밥을 먹으면서 제가 결론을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삼성이 손해보는 장사예요. 김태훈이 지금 방어율이 뭐 높고 이원석이 타율도 좋고 홈런이 있는 거포라는 걸 떠나가지고 제가 이 트레이드가 왜 이루어졌을까부터 생각을 해보니까 삼성의 박진만 감독이 이거 제가 볼 때는 프런트에다가 큰 요구를 한번 한 것 같아.
어제 이제 두산이랑 삼성이랑 경기를 하면서 박진만 감독이 딱 생각을 한 거야. 아, 내가 이승엽한테 선수 내내 저 이승엽의 그림자에 그리, 그늘에서 살았는데 감독까지 내가 코치하면서 감독까지 겨우 됐는데 저 새끼는 코치 한 번 안 해보고 감독이 바로 돼. 게다가 더 빡치는 거는 경기 할 때마다 남의 감독이 벽화에 그려져 있어. 홈그라운드에. 이거 얼마나 기분이 나쁘냐고. 게다가 어제 두산이랑 경기까지 했는데 두산은 성적도 좋고 우리는 막 밑에서 놀아. 밑에서 이 등하고 두산은 저 위에서 삼 등하고 이거 참을 수가 없거든. 아, 내가 선수 때는 지는 거 그래도 이해했는데 이 새끼가 이제 감, 내가 드디어 감독까지 됐는데 저 새끼 때문에 내가 감독까지 잘리게 생겼어. 그러니까 야마가 확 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해봤어. 두산보다 우리가 대체 못한 게 뭘까? 문제가 뭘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불펜이야. 두산에는 정철원이도 있고, 어? 함덕주도 잘하고 박치국이도 괜찮고, 어? 저기는 괜찮은데 우리는 뭐 아이씨 뭐 나랑 나이차 얼마 나지도 않는 뭐 오승환 뭐 우규민 뭐 이런 애들이 아직도 뭐 필승조에서 던져야 되니 이거 이거 쇼부가 봐지냐고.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봤지. 아, 오늘 또 경기해야 되는데 두산한테 또 발리면 또 기사 나올 거고, 어? 이승엽 저놈의 새끼 또 웃는 꼴 또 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씨 단장 찾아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우리 불펜 좀 보강해 주세요. 나 불펜 없으면 나 도저히 이거 감독 못 하겠습니까? 이렇게 딱 하니까 단장이 아, 지금 바로 불펜을 어떻게 보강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싹 살펴보니까 그나마 키움이 김태훈이 하나 데려오면은 롱릴리프로도 쓰고 그냥 얘가 엄청나게 마당새거든. 엄청나게 몸이 또 튼튼해요. 그래서 뭐 이닝 소화 능력도 엄청나. 그러니까 아, 뭐 한 이닝만 완벽하게 막는 것보다 그냥 완전 그냥 머슴 하나 들여가지고 불펜으로 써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키움한테 넌지시 고영욱 단장한테 던져봐. 우리 김태훈 선수한테 관심 있는데 혹시 트레이드 생각 있습니까? 이렇게 딱 하니까 고영욱 단장이 어허라 걸려들었네. <laughs> 그래가지고 딱 삼성 카드를 싹 봐. 싹 보는데 아, 이거 투수 대 투수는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타자를 싹 보는데 키움이 이제 장타력이 부족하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어, 피렐라, 구자욱, 이원석, 강민호, 오재일 이렇게 딱 카드를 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제일 센 놈 하나 불러보는 거야. 피렐라를 데려올 수도 없고 구자욱
아, 이때 당시에 보십시오. 어? 이원석의 타율이 삼 할 육 푼 일 리예요. 이때 당시 이원석이 정말로 삼성 내 최고의 타율을 보여주는 타자가 어, 우리 팀에 와서 드디어 타율이 올라가고 우리가 조금 어, 숨 쉴 수 있는, 어, 숨 쉴 수 있는 타율이 나오겠구나. 이제 조금 어, 살아날 수가 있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 딱 당시에 희망을 품었다 이거야. 어? 희망을 품었는데 아니나 웬걸 이원석이 오자마자 어? 김태훈은 부상, 어, 뭐 부상당해서 들어가고 막 절고 막 그래가지고 이원석이 이원석이도 오자마자 그때부터 절기 시작하다니.
어? 얘 대체 뭐야? 왜 이래? <laughs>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어? 이원석이 오자마자 진짜 그때부터 곤두박질 치기 시작하더니 정신을 못 차려. 정신을 못 차려. 그러면서 타격이 살아나긴커녕 어, 계륵을 데려왔어. 계륵을. 안 쓰자니 뭐하고 쓰자니 뭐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야. 어? 긴박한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사월 내내 이정후는 계속 절어, 절었어요. 사월달 내내 살아나질 않아. 어? 살아나질 않아. 정우영, 정우야 살아나. 어? 정우야 너 아니면은 우리 팀 안 된다. 살아나야 된다. 네가 살아나야 된다. 이러는 상황에서 제가 뭐 타격도 분석을 해보고 뭐 어떻게도 해보고 뭐 어, 타격 스윙이 너무 크다 이런 것도 해보고 타격 폼 왜 바꿨냐 이렇게까지 해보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 얘기도 해봐도 안 돼. 어. 그러다가 응? 그러다가 이제 키움이 조금 음, 오월, 오월 달에 접어들면서 조금 이정후가 조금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조금 이제 좀 괜찮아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절던 장재영은 이 군으로 내려가고 어, 그래도 선발은 쟁쟁하니까 아직 뭐 시즌 초다 할 수 있다. 우리 타격 사이클 있고 언젠가는 타격이 살아날 수가 있다. 이정후가 언제까지 절 거냐. 어, 그랬는데 또 오월이 되면서 조금 살아나나 싶더니 이, 이원석 오자마자 오고 나서부터 계속 절지. 이, 이정후는 조금 살아나나 홈런 쳐서 조금 살아나나 했더니 그리고 또 안 되고 또 절지. 어? 실점 선발에서 일 점, 이 점만 실점하면 그냥 그냥 그 경기 진 경기, 진 경기야, 진 경기. 일, 이 점 실점하면 그냥 더 이상 볼 게 없어. 그러던 중에 어? 심장을 뛰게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이정후도 아니고 어, 누구도 아니고 안우진도 아니야. 안우진이 나와도 뭐 경기는 못 이기는 건 거의 매한가지였어요. 그러던 중에 김혜성이 미친 주루 플레이로 어, 승리를 가져오면서 연패를 끊었습니다. 그, 그때 그 감동 한번 느끼고 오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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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래, 노래는 죄송합니다.
김혜성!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봐가지고 너무 기쁘다. 진짜 마무리가 이렇다고?
노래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요. 야, 진짜 제가 지금 요즘에 키움이 성적이 너무 안 좋으면서 사람들이 자꾸 댓글로 안 좋은 얘기도 하고 저도 힘 빠진 얘기를 많이 했지만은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키움이 아직도 우승 가능하겠냐 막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키움은 이제 뭐 하위권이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 이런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 제가 오늘 확실하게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제가 생각하는 키움 히어로즈는 저는 지금도 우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를 봐서 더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왜냐? 우리는 안우진이 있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설명이 된다고.
아, 듣다 보니까 아직 이때도 정신 못 차렸어. <laughs> 아직도 희망의 끈을 못 놓은 중꺽마왕, 아직도 키움에게 희망이 있다고 굳게 믿었던 그 당시에 흥분한 중꺽마왕의 모습이 보인다 이거예요. 어? 우리에게는 안우진도 있고 이정후도 있고 어, 김혜성도 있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laughs> 아직도 어, 팀의 상황 파악 아직도 안 됐던 중꺽마왕이 그때 당시 김혜성의 그 삼 루 뛰는 주루 플레이를 보고 어, 이때 당시 어, 박재상 어, 멈춰라. 어, 코파다가 나와가지고 멈춰라. 어? 선글라스 끼고 자빠, 자다가 어, 갑자기 김혜성이 뛰니까 멈춰라 이러다가 김혜성이 또 시작이나 하면서 무시하고 뛰어가지고 어? 결승 타점에 들어갔던 그때 어, 김혜성을 보고 내가 진짜 너무 흥분을 했었다 이거예요. 그러던 그러던 승리를 가지고 어? 조금 우리는 선발인 그래도 장장하니까 어, 장장하니까 그래도 어, 조금만 애들이 좀 이정후 살아나고 조금 하면은 또 되지 않을까 이런 희망 고문을 했습니다. 어, 그때 당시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어, 있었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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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냥 안 되는 거야. 어, 이정후, 내가 이때 이정후한테 쓴소리를 좀 합니다. 어, 이정후 보니까 안 되겠어. 이거 그냥 놔뒀다가 될 각이 아니야. 어. 아, 그래가지고 이게 될 각이 아니라 가지고 이정후 선수한테 뭐 성질 부리고 하지 마라. 아, 감독은 대체 뭐 하는 거냐 하면서 첫, 어, 첫 그 뭐랄까 중꺾마왕 첫 노래가 나옵니다. 이 팔 위, 팔 위까지 쳐지면서 팀이 이때 당시 제가 좀 많이 우울했어요. 이때 당, 이때 좀 이제 현실이 자각이 됩니다. 아, 우리 키움이 <laughs> 올 시즌 어, 조졌구나. <laughs> 그때 당시 감성